지금 네 시 사십오 분쯤 됐고요. 어, 지금 floating market 가려고 나왔습니다. 이곳 컨터에 온 가장 큰 이유죠. Floating market 보러 가보자고요. 저는 저기서 끊을까 합니다. Hello. <laughs> 어제 와서 오늘 오겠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친구한테. 정말 오니까 좋아하네. 요금은 십만 동. 저기 보이는 게 껀터 시장이고요. 닌키에우. 이쪽에 건물 하나 있고요. 제가 표를 끄는 곳은 이곳입니다. 껀터 오자마자 floating market 이걸 알아봤는데, 그 시장 쪽에, 껀터 시장 옆에 어, 닌키에우 여기 공원 쪽에 오면 표 파는 데가 있다 그래가지고 와봤어요, 어제. 그랬더니 정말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표를 여기서 끊을까 하다가 혹시라도 오늘 내가 못 오면 어떡해, 아침에 못 일어나면 어떡해, 그래서 오늘 와서 끊겠다고 얘기하고 돌아왔거든요. 그러면 여기 와서 미리 표를 끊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여기 껀터에 온 목적은 딱 하나예요. Floating market 보러. 뭐 원래는 생각도 없었는데 저쪽에서 만난 외국 애들이 여기는 꼭 가라고 너무 괜찮다고 하도 꼬셔가지고 오게 됐는데 모르겠습니다. 오케이. Hello. 어, 제가 탄 배는 그렇게 큰 배는 아니고요. 어, 손님만, 고객만 총 여섯 명. 사람이 많지 않아서 괜찮다. 저희는 가이드가 미안한가 봐요, 우리들한테. 총 여섯 명이 타는데 네 명이 외국인이에요. 그러니까 자기는 영어를 못하니까 되게 좀 미안한가 봐요. 지금은 저기 있는데 아까 와가지고 번역기로 보여주더라고요. 자기는 영어 가이드가 아니라서 미안하다고. 그러면서 최대한 도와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나름 착해.
어, 걸었어. 걸어, 걸어. 걸어.
Cảm ơn.
배가 붙었어, 옆에. 두 대가. 켜놓고 가는구나. 가이드가 와가지고 아침을 먹을 거냐고 물어봐가지고 먹겠다 그랬거든요. 국수. 왜냐면 여기 와서 국수를 먹어줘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종류가 세 가지가 있는데 그냥 어떤 게 맛있냐고 가이드한테 물어봤더니 이걸 먹으라고 추천해줘가지고 <laughs> 또 이거 먹고 있거든요. 뭔지도 몰라요, 그냥. 일단은 이거는 맛으로 먹는 게 아니라 분위기로. 뭐 쌀국수 먹는 사이에 배가 떠오르기 시작했고요. 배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많이 뭔가를 팔고요. <laughs> 우리가 먹냐고 정신이 없고요. 음, 솔직히 맛은 좀 그냥 그래요. <laughs>
Chào biết là chào con.
뭐 이런 곳에 왔습니다. 구명조끼 벗고 올라가래. 가자. 아차, 근데 여기 뭐해? 화장실 때문에 온 거야? 아니면
Ticket number.
이걸 또 붙여줬어? <laughs> 뭔데? 아, 기념품 가게야. 결국 이 번호는 그거네. 내가 여기서 사면 이 번호에 붙은 배, 배한테 약간의 뭐 커미션 같은 게 가겠죠? 그것이 쇼핑의 원칙이지. 근데 굳이 뭐 한국 이런 걸 왜 사냐고. 왜 다이소 가면 싸게 살 수 있는 건데. 이게 오만 동이야, 오만 동. 이건 얼마야? 삼십칠만 오천 동. 와, 삼십만 동이 넘어가는 거예요, 이거. 모자 이쁘다. <laughs> 괜찮지 않아요, 모자? 이쁘잖아. 근데 너무 비싸. 십사만 동. 그리고 여기저기서 한국말이 되게 많이 들려요. 그래서 말을 조심히 하고 있어요. 그 가이드가 이 층으로 올라가야 된대. 이 층엔 뭔데? 하나 더. 음, 맛있네. 여기는 젤리 만드는 공장. 잘 섞고.
아, 저 틀에다 넣는 거야. 그리고 다양한 젤리들. 아, 맛있어요, 이거. 아까 먹어봤는데. 이것도 먹으라고 줬어요. 너무 뜨거워, 근데. 이게 뭐냐면 이거예요. 이거를 지금 튀긴 거. 쌀반죽을 저기다 넣고 저렇게 넣고 이제 익혀요. 저런 식으로 말리는 거죠. 아, 이건 또 뭐야? 이거 뭐 또 뽑고 있어. 어.
어, 어, 오케이. Đây.
이걸 이렇게 말려서 이걸 만드는 거야. 이렇게 뽑아요. 이걸 건조한 다음에 이렇게도 만들고, 여기서 튀겨서 이제 이렇게도 만드는 거죠. 그래서 만들어진 쌀국수. 음. 이거 코코넛 와인이래요. 코코넛 와인. 아우! 아우! <laughs> 와인이 아니야. 엄청 독해. 그런데 코코넛 맛이 느껴져. 어! <laughs> 생선을 안주로.
Yeah.
<laughs> 음, 음, 되게 맛있다, 이거. 이거잖아, 이거. 이거야. 오징어인가? 이게 지금 맛있다고 먹은 게 뭔가 봤더니 어? 뱀이래요, 뱀. 아니, 맛있다고 먹었는데 뱀이야. 물뱀인가 봐요, 물뱀. 돌아갈 시간. 지금 시간 일곱 시고요. 이대로 돌아간대요. <laughs> 벌써 끝난 거야, 뭐야? 다 왔다. 다 왔다. <laughs> 자, 지금 일곱 시 반이고요. <laughs> 끝났습니다. 너무 빨리 끝나는데? 어, 저는 이제 이대로 들어가서 어, 좀 씻고 아침을 먹고 좀 자겠습니다.
여기는 숙소 공용 공간이고요. 음, 아까 floating market 갔다 와서 조금 자고요. 조금 잤어요. <laughs> 다시 나갈 준비하고 있습니다. 갔다 온 소감을 살짝 설명드리자면 제가 기대를 너무 많이 했나 봐요. 음, 생각보다 저는 별로였어요. 저는 좀 뭐가 빠글빠글빠글 할 줄 알았더니 음, 그런 건 없었고, 오히려 그 쇼핑 상가 이 층 올라가가지고 뭐 쌀국수 만드는 법, 젤리 만드는 법 이런 걸 보는 게 오히려 재밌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냥 시장이라는 실체는 사라지고 어, 관광이라는 뼈대만 이렇게 남아 있어서 그 뼈대에서 왔다 갔다 하는 느낌? 좀 설렁설렁한 느낌? 물론 가격이 싸니까 우리나라 돈은 오천칠백 원이니까 갔다 올만은 해요. 그리고 더 비싼 요금을 내고 한다면 또 다른 프로그램이 있겠죠. 뭐 보니까 있더라고요. 뭐 선상에서 뭐, 뭐 먹는 것도 있고 안 가, 저희가 안 가본 데를 이렇게 둘러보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건 제가 안 해봤으니까 패스하고, 아무튼 그래서 제 결론은 우연히 아니면 일정상 건터에 오게 되면 가보시는 걸 권해요. 왜냐면 싸니까. <laughs> 하지만 일부러 저 floating market을 보러 건터로 오는 건 좀 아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정은 뭐 여러분이 하시는 거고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우연히 또 그쪽을 또 가게 생겼어요. 식당을 하나 추천해 달라고 했더니 반새우집을 추천해 주네요. 근데 그게 그 시장 쪽에 있어요. 자전거 빌렸습니다. 자전거 타고 거기 갔다 오려고요. 거기는 어디냐? 금방 말씀드린 <laughs> floating market. 그 옆에 시장, 거기에 있는 어느 식당. 얼마나 걸릴란가 자전거 타고. 어, 쭉 가보자고요. <laughs> 다 왔다. 반새우 칠 떠이. 자, 들어가 앉읍시다. 자리가 엄청 넓구만. 뭐 사람은 별로 없네. 오자마자 갑자기 야채를. 메뉴를 봅시다. 반새우 오만 오천에서 보통 오만 동 하고, 뭘 먹으면 좋을까? 자, 이거 시켰습니다. 오만 오천 동짜리 하나, 어린 코코넛 줄기, 그리고 오리, 그리고 예, 새우, 그리고 이게 뭔 무슨 아무튼 뭐 이거 시켰습니다. 그리고 바로 나왔어요. 이게 바로 만든 게 아, 어, 따뜻하네. 지금 만들었네. 난 딴 것보다 이 야채가 너무 마음에 들어. <laughs> 마음껏 먹을 수 있는 야채. 음, 새우 맛이 좀 강해요. 그리고 뭐가 씹혀. 이게 먹다 보니까 뭐가 씹혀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먹어봤거든요. 그랬더니 이 오리고기가 있어. 오리고기 뼈랑 같이 갈았나 봐. 근데 곱게 안 갈려가지고 뼈가 조금 씹히는 느낌이에요. 막 먹기 불편한 건 아닌데 조금 거슬려. 그리고 이거는, 어, 코코넛 줄기.
되게 부드러운데? 어, 코코넛 줄기 되게 괜찮다. 코코넛 줄기 맞나 근데? 제가 뭐 음미해본다고 알겠습니까? 설명서에 나오는데 코코넛 줄기라고. 여러 가지 채소를 밑에 깔아주고. 음, 새우. <laughs> 제가 아까 먹을 때 새우 맛이 강하다고 했잖아요. 그때 이게 들어가 있었나 봐요, 새우가. 새우는 갈아서 만든 게 아니라 몇 개를 이렇게 넣었나 봐요, 이 반새우 안에. 그리고 녹두. 어느 부위에는 새우가 들어가고, 어느 부위에는 오리고기가 많이 들어가고, 어느 부위에는 녹두가 많이 들- 들어가고. 그래서 조금 먹을 때마다 그 느낌이 조금씩 달라. 자, 마지막. 깔끔하게 먹었어. 딱 좋아. 음, 잘 먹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썩 맛있진 않았어요. 저 정말 엄청 기대하고 왔거든요. 여기가 되게 유명한 집이라고 해가지고 오리고기가 들어간 반새우 해가지고 맛있었다, 괜찮았다. 하지만 아주 아주 만족스럽진 않다. <laughs> 이제 여기 계산하고 나가면서 강가 쪽 볼 수 있으면 보고 가요. 그쪽 아까 아침 왔던 그 시장, 어, 볼 수 있으면 보고 갑시다. 그러니까 직진하라고 나오는데 지도 보니까 저, 저 건물 안으로 들어가는 건가 보다. 안으로 들어가면 어, 문을 다 닫았네. 여기로 나가면 강이 있겠지? 그러네, 저기 강 있네. 아까 이 다리 봤어요. <laughs> 그리고 아까 갔던 데가 저쪽이에요. 여길 지나서 저기를 갔던 거지, 저쪽에. 음, 지금은, 지금 뭐, 지금은 뭐 좀 한산하네. 사람도 없는 것 같고, 배도 안 다니는 것 같고, 활기도 없는 것 같고, 아침에만 좀 활기찬 것 같고요. 지금은 그냥 평범한 강가의 모습입니다. 지금 다섯 시 조금 넘었고요. 아, 밥도 먹어야 되고, 그리고 어제 갔다가, 어, 되돌아온 공원 있잖아요. 공원길, 그 강, 강가 옆에 있던 그 길. 그쪽 길 한번 가보고 싶어서. 내일이면 여기 떠나는데, 가기 전에 그래도 한번, 음, 밤 구경을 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건터의 밤은 어떨지. 여기는 껀터 시장.
앞에 야시장, 그리고 오늘 아침에 배표 사서 배 탄 곳, 바로 건너편에 야시장. 자, 이제 여기서부터는 걸어가요. 근데 이 근처가 재밌는 게 남녀 커플이 또는 소녀들이, 여자분들이 전통 의상을 입고 사진을 되게 많이 찍어요, 여기저기서. 이 건물이 이뻐서 그런가? 여기서도 많이 찍네. 어휴, 저기 완전 민폐 아니야? 횡단보도 앞에서 차가 비켜가고 있어. 어, 왜 포인트인가 봐, 포인트. 다들 기다리고 있어요. 저는 어제 여기까지 왔다가 되돌아갔죠. 이쪽 길로 한번 쭉 걸어가 볼게요. 오늘 날씨가 완전 흐려요. 근데 뿌예, 정말. 비 올 것 같은 날씨예요. 아이고, <laughs> 예, 미끄럼놀이를 하고 있구나. 그나저나 이분은 누구셔? 아, 호치민. 저 얼굴은 너무 이제 익숙하다. 도내에서 하도 많이 봐가지고. 그리고 옆에 있는 강은 건터강이에요. 건터를 가로질러 가는 건터강. 아, 이쪽 공원 괜찮다. 이쁘구만. 여기에 다리인데 저 다리에도 좀 조명을 켰으면 이쁠 텐데 왜 조명을 안 켜놨을까? 좀 더 기다려야 되나? 아, 그리고 이 강은 건터강이 아니에요. 이거는, 어, 수로예요, 수로. 그리고 지금 지나고 있는 다리는 Can Tho Love Bridge래요. 저는 지금 사랑의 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 다리 건넜더니 길은 계속 이어져요. 옆에는 무슨 식당 같은 게 있고, 저까지만 가보고 돌아와요. 아, 여기는 공사 구간인가 봐요. 이쯤에서 돌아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음, 공사 중인데 가봤자 <laughs> 별 볼 일 없을 것 같아. 그리고 지금 공기, 공기 색깔이 되게 붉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네. 아무튼 이제 이 길로 쭉 해서 다시 러브 브릿지, 사랑의 다리를 건너서 야시장 쪽으로 가볼게요. <laughs> 여러분, 사랑의 다리에 왔는데 사랑의 다리에 조명이 켜졌어요.
사실 조명이 특별한 전구는 아니에요. 그냥 깜빡깜빡 하는 거예요, 전구가. 음, 그런데 이뻐. <laughs> 자, 이제 러브 브릿지를 지나서 아까 가려고 했던 야시장을 가자고요.
Right. Yeah, yeah.
이쪽 야시장은 장난감, 기타 등등 기념품, 옷도 팔고요. 뭐, 뭐 여러 가지 많이 파네요. 여기를 지나서 이쪽 껀터 시장 앞, 어, 껀터 시장 앞에도 조명을 켜놨네. 이쪽 야시장은 먹거리, 다양한 먹거리,
Xích làm xưởng nè em ơi.
하지만 땡기지 않는 먹거리. 오, 나름 줄 서서 먹는 데도 있네. 하지만 저녁은 여기서 안 먹을 거예요. 숙소 직원이 어느 길을 가르쳐줬거든요. 걸로 가면 맛있는 거를 많이 판대요. 특히 소고기 쌀국수가 너무너무 맛있대, 거기 가서 먹으면. 그래서 그쪽을 가볼 생각입니다. 바로 저 앞에 저 거리입니다. 와, 근데 여기 건터는 정말 조명이 장난이 아니다. 여기저기 다. 어, 화려해, 화려해. 막 삐까번쩍, 삐까번쩍. 여기가 먹을 게 정말 많대요. 이것저것. 그래서 왔어요. 근데 정말 양쪽으로 식당들이 되게 많네. 자, 쌀국수집 찾아야 되는데 여기입니다. 여기는 저녁에 장사를 안 하나 봅니다. 아, 뭐 먹지? 아, 또 고르는데 시간 엄청 걸릴 텐데. 자, 사람이 엄청나게 많아요. 뭘 파는지는 나도 모르겠어요. 껌합 라센. 여기가 사람이 많아서 오긴 왔는데 너무 정신이 없어서 제가 촬영을 못할 것 같아요. 어, 맛있게 잘 먹긴 했는데, 어, 너무 정신이 없어서 제가 지금 먹은 게 다 합쳐가지고 어, 삼만 칠천. 그래서 어이? 비가 왔었나? 근데 밥 먹는 사이에 비가 살짝 왔었나 봐요. 다 젖어 있어. <laughs> 천천히 자전거 타고 돌아갑시다. 비가 살짝 와서 그런지 되게 상쾌하다, 공기가.
어휴, 여기 또 뭐야? 여기 호수가 있었어? <laughs> 아, 호수가 있네. 호수를 한 바퀴 더 돌아줘야지, 이런 거. 오, 호수가 꽤 크구만. 건터는 floating market 하나 보러 온 거라 보고 나면 아쉬움이 없을 줄 알았어요. 그런데 오늘 밤에 자전거를 타고 한 바퀴 쭉 돌아보니까 역시 아쉬움이 남네요. 괜히 하루 이틀 더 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들고, 하지만 오늘은 아쉬움 가득한 날로 남겨두겠습니다. 여러분도 일부러 아쉬운 날 하루쯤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 싶네요. 그럼 우리 다 같이 아쉬운 날 하루 만드는 걸로 하고, 그럼 다음에 봐요.